로어, 출처를 알 수 없는 이야기, 믿기 힘들지만 설득력 있는 이야기, 도시 전설을 뜻한다. 첫 번째 이야기. 스물네 장을 찍을 수 있는 일회용 카메라는 때때로 한 장만이 촬영할 수 있는 것이 섞여 나온다고 한다. 하지만 결코 스물다섯 장째의 사진을 찍어서는 안 된다. 스물네 장짜리의 스물다섯 장째, 즉 원래 그곳에는 존재할 수 없는 것의 피사체에 그 자신과 동일한 특성을 지닌 것들을 무수히 끌어당기기 때문이다. 두 번째 이야기. 천구백칠십 년대 중국 남부에서 짧은 꼬리를 가진 사람을 닮은 생물이 잡혔다. 학자의 연구 결과 이 생물을 원숭이라고 단정짓고 마오곤구라는 이름을 붙였다. 이 원숭이가 설인의 모델이 아닐까 하는 추측도 있었다. 팔십 년대 후반 신경쇠약에 걸린 마오곤구는 우리 안에서 목을 메고 죽었다. 이 생물은 정말로 원숭이였던 것일까? 세 번째 이야기. 이 세계는 원반 형태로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돌고 있다고 고집스럽게 믿고 있던 남자가 있었다. 그는 자신의 학설을 증명하기 위해서 세계의 끝을 찾으려고 남극으로 탐험을 떠났지만 조난되고 말았다. 하지만 그가 죽기 전날의 일기에는 드디어 끝을 발견했다며 그 일에 대한 기쁨의 글들이 쓰여 있었다. 그 끝이 찍혀 있어야 할 카메라는 케이스가 깨져 필름에 빛이 들어가 모두 감광되어 있었다. 그는 정말로 세계의 끝을 본 것일까? 네 번째 이야기. 미국 조지아주의 오크발리라는 마을에서 쇼핑몰 건설 중에 대량의 오래된 비석들이 출토되었다. 비석의 숫자는 오백팔십삼 개. 이름이나 생년월일 등은 모두 달랐으나 죽은 연월일은 모두 같은 날로 천팔백삼십팔 년 사월 일일이었다. 더욱더 기묘한 일은 부근에서 한 개의 인골도 나오지 않았다는 것이다. 천팔백삼십 년대 당시 이 부근 일대의 숲에는 마을이 존재했다는 기록은 없었다고 한다. 다섯 번째 이야기. 투신자살이 많은 제이알 동일본 중앙선 신주쿠역. 역원들이 몰래 소곤거리는 스즈키 코우스케라는 이름이 있다. 쇼와 시대의 연고자가 없이 죽어 매장된 인물이다. 지금도 연간 몇 차례 역무원들은 그의 시체를 정리한다고 한다.
여섯 번째 이야기. 이천삼 년 한국에서 인기 온라인 게임에 열중하고 있던 한 명의 소년이 나는 계속 이 안에 있기로 하겠다 라고 말하며 자살했다. 게임의 계정은 유족에 의해 해약되었지만 그 후에도 그의 이름으로 자주 로그인되는 듯하다. 현재 회사 측에선 이 악질적인 부정 액세스를 조사 중이다. 일곱 번째 이야기. 천구백칠십 년경 백 년 달력이라는 것이 발매되었다. 그것은 그 해부터 백 년분의 달력이 한 장의 포스터로 된 것이다. 하지만 그 달력을 보고 몇 명인가가 자살을 해버렸다. 이유는 그 달력 안 어딘가에 자신이 죽는 날짜가 반드시 있을 테니까 라고. 또한 지금까지 현존하는 백 년 달력은 수십 장뿐이지만 어느 달력도 오자와 낙장이 있어 백 년분의 일부에서 하루가 빠져있다. 단지 이 달력이 한 번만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이 빠졌는지는 각각 다르다고 한다. 여덟 번째 이야기. 후쿠오카현의 모 중학교에서 한 개반 전원이 목을 메고 자살하는 사건이 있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매스컴에서는 보도되지 않았고 사설 비비에스나 현지 제공자의 게시판 등에서 그 사건에 대한 글들이 모두 삭제되었다. 근처에 살고 있는 그 학교 학생도 사건이 있었던 교사에는 들어갈 수 없었고 교사들도 조사 중이라고 밖에는 말해주지 않아 이유를 모르겠다고 말했다. 아홉 번째 이야기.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서는 명이 위험한 인물을 묘사한다. 그에 따른 두 명은 각각 나폴레옹, 히틀러로 적중했고 마지막으로 지목된 마부스라는 자만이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 이 사람은 이십일 세기 근처에 나타나 인류의 멸망이나 심각한 전쟁을 일으킬 것이라고 묘사되어 있다. 현재 서해에 주둔하고 있는 미 항공모함의 전술지휘관의 이름이 바로 레이 마부스. 예언 속의 그 인물인지는 확실치 않으나 훈련이 연장되고 모함의 체류기간이 연장됨에 따라 그 신빙성이 더해가고 있다. 열 번째 이야기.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이십일 효고현의 깊은 숲에서 어느 대학의 연구팀이 낡은 오두막을 발견했다. 내부는 먼지투성이에 생활의 흔적은 없었고 물건도 큰 항아리 한 개만이 구석진 곳에 있을 뿐이었다.
항아리의 안쪽은 아주 어두웠고 바닥도 보이지 않았다. 이상하게 생각한 한 명이 돌을 던졌지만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자세히 보려고 얼굴을 가까이 대자 그 남자도 갑자기 사라져버렸다. 그 남자는 현재까지도 행방불명 상태이다.